네. 코스모 신소재
네.
10만 5,300원에 5%입니다.
오늘 사신 거예요?
네. 저가 때 사라 그랬잖아요.
이게 뭐가 저가인데요?
가격이 바닥이라 하던데.
누가요? 자, 우리가 이거 지금 현재 주가가 까만색 선이거든요. 차트를 지금 보세요.
네.
까만색 선이에요.
네. 네.
까만색 선이 지금 저가 같으세요? 고가 같으세요? 어떻게 보냐에 따라서 고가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냐에 따라서 저가일 수 있겠죠. 그죠?
네.
저 위쪽에 올라간 거에 비해서 많이 떨어진 것 같긴 한데 저 아래쪽에 비하면 많이 올라온 것 같죠. 그죠?
네.
이런 자리를 우리는 저가라고 부르진 않아요. 이런 자리를 저가라고 하는 전문가가 있다면 그거는 저가에 대한 개념과 이해가 없는 사람입니다. 저한테 데리고 오세요. 그 사람 내가 다시 교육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자리를 저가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은요, 없어요. 누가 이런 자리를 저가라고 불러요? 이 자리는 저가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가격이 많이 떨어졌다고 해서.
가격이 많이 떨어지긴 했죠. 근데 뭐 다 떨어졌다고 할 수는 없죠. 거의 뭐 말장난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네.
가격이 다 떨어졌다, 많이 떨어졌다, 많이 떨어지긴 했죠. 근데 다 떨어졌나가 중요한 거죠.
네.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매매를 잘 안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는 것 자체가 리스크가 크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행스럽게도 코스모 신소재가 지금 이 아래쪽으로 내려와 있는 이 지금 현재 자리가 많이 떨어지긴 한 자리가 맞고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갈 수 있는 자리긴 해요. 그래서 진짜 초단타 느낌으로 단타 느낌으로 여기 들어가서 매매하는 거라고 한다면 상관없는 자리입니다. 지금 오늘 사셨다 하더라도 크게 상관없는데 사셨다면은 이제 이거 앞으로 TV를 보시든 뭐 하든 뭐 많이 빠졌다고 하던데요, 뭐 저점이라고 하던데요, 뭐라고 하던데요, 좋습니다. 뭐 이유가 뭐가 됐든 앞으로 TV 보시면서 계속 매매하실 것 같기 때문에 제가 거기서 추가로 이제 앞으로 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드는 걸 하나 꼭 제시할게요. 뭐냐면 사시는 건 좋은데 계속 들고 가서 가만히 냅두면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그런 안일한 생각은 하시면 안 돼요.
네.
어떻게 해야 되냐면 샀으면 아닐 때 손절하고 나갈 줄도 알아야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나요?
네. 네, 네.
특히나 아까 봤던 한국 콜마 뭐 제가 뭐 B&H와 같은 그런 종목들, 콜마 B&H는 제가 아까 상담했던 분한테 제가 이렇게까지 뭐라 하지 않았죠.
네.
그분은 진짜 싸게 진짜 많이 떨어진 걸 샀어요. 왜냐하면 코스모 신소재는 지금 저기 위에서부터 이렇게 떨어진 거지 밑에서 저기 아래쪽에서 거의 근 20년 동안 머물고 있던 자리가 어디냐면은 여기입니다. 5,000원입니다. 4,000원이고요. 그러니까 10만 5,000원 자리도 아직까지 너무 비싼 자리인데 콜마 B&H를 가보게 되면은 콜마 B&H는 저 윗자리에서부터도 많이 빠졌고 역대 최저가에 가까워요. 그냥 얘는 여기 이하로 내려간 적이 거의 없어요. 그냥 이런 자리는 그냥 아 많이 빠졌구나라고 해도 누구나 인정할 만한 자리라는 거죠. 논란의 여지가 없잖아요. 왜 여기 이하로 빠진 적이 없잖아요.
14,000원 이하로 빠진 적이 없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싸게 산 게 맞고, 시청자님은 아니 지금 엄청 올라간 거를 지금 5천짜리를 10만 5천 샀다고 지금 싸게 샀다고? 아니 뭔 그런 이야기를 하죠. 5천짜리를 20만 원까지 갔다가 10만 원까지 받았다고 많이 빠졌다고 이게? 아하 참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거든요. 거기다가 기업이 지금 이제 2차전지 쪽으로 엮여 있는 기업이긴 한데 매출과 영업이익이 또 그만큼 엄청나게 늘어났는가 하면은 영업이익은 사실 뭐 10배, 20배 늘어난 게 아니라 거의 한 3배밖에 안 늘어났어요. 매출 자체가. 그러니까 매출과 영업이익이 커진 거에 비해서 주가만 엄청 비싸진 거거든요. 라면으로 치면은 라면 한 봉지에 1,000원에 팔다가 라면 세 봉지 주는데 20만 원에 팔고 있다고요. 근데 그걸 10만 원에 판다고 싸다고 생각하신다고요? 저는 그것도 바가지라고 보거든요. 1,000원에 한 봉지짜리를 세 봉지를 주는데 20만 원 팔다가 10만 원 판다고 그거를 지금 싸다고 하면 그거 완전 속은 거밖에 더 됩니까? 그러니까 개념을 우리가 조금 잘 잡아야 된다는 거죠. 근데 아유 괜찮아요. 못 잡아도 괜찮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내가 샀는데 여기가 위험하고 조금 내려가게 되면은 더 많이 빠질 수 있는 자리입니다. 7만 원대, 5만 원대까지 빠질 수 있는 자리야. 왜냐하면 아직 다 안 떨어졌어요. 더 떨어져야 돼요. 그러면 저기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안일시 매도를 하면 돼요. 그러면 아무 문제 없어요. 없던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잔소리 드릴 이유도 없어요. 잘했어요. 그렇게 되면. 내려갈 때 손절만 잘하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10만 원 무너지면 그냥 칼같이 손절하라라는 전략을 드릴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네네.
만약에 10만 원 떨어질 때 이거에 만약에 손절이 안 된다 그러면 주식을 접으셔야 돼요. 그냥 안 하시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차트에 대한 이해도도 없고 가격에 대한 이해도도 없는 상태에서 돈만 자꾸 이렇게 넣고 계시는 거면 그냥 날릴 가능성, 잃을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그러니까 그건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지금 일단 한 개 한 개 배워가면서 성장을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일단 이건 잘못 산 게 맞고 잘못 샀지만 바로 잡을 수는 있다. 10만 원이 무너진다면 그냥 칼같이 손절해버려라. 그게 이제 바로 잡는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큰 수익 노리는 거 아닙니다. 이런 자리는 단기적으로 반등 나갈 때 팔아내는 자리이기 때문에 11, 2만 원 선에서 그냥 단기적으로 분할 매도해가지고 분할 매도라고 하면 나눠가지고 판다는 겁니다. 나눠가지고 팔아가지고 치워버려야 됩니다. 그 이상 올라가는 건 내 거 아닙니다. 여기는 그냥 단타로 보고 들어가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장기 투자를 하는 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네네.
그래서 그렇게 짧게 대응하시면 되겠고 이게 이제 만약에 매도가 됐어요. 뭐 손절을 했든 수익이 났든 매도가 됐다. 그러면 다음번 매매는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지금 차트에 대한 이해도 싸다는 개념, 뭐 비싸다는 개념 이걸 지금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러면은 지금 싸다고 해서 샀는데요 하는 자리마다 이런 자리가 될 거예요 아마. 그건 지금 뭔가 제대로 이해가 안 됐고 교육이 안 됐기 때문에 사는 족족 손실 납니다. 그러면 운이 따르면 수익이고 안 되면 계속 손절하거나 손실이 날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안 되게끔 일을 안 벌리는 게 제일 좋으니까 매수를 안 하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렇게 해서 방송을 보면서 공부를 좀 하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